자, 공육 학년도 유월 문제인데요. 지금 여기가 얘가 일이라고 돼 있죠? 그랬을 때 이걸 만족하는 그 x에 대하여 k행에 배열할 수 있는 숫자의 개수를 에이케이개라고 했어요. 잘 모르면 실제로 해보라고 했지. 자, 에이원이라고 하는 것은 뭐냐면은 k에다 일, 일 행에 배열할 수 있는. 그럼 일 행이라고 하는 건 k에다 일이 들어가니까 로그 이의 x가 뭐가 되는? 일이 되는.
네.
그쵸?
네.
음. 자, 그럼 얘가 언제 이가 되는지 봐야겠지. 언제, 일단 일은 어디서 되지? x가 이일 때겠지.
네.
그 다음에 삼일 때도 일이 되죠. 이 아직 안 됐으니까. 사일 때는 얘가 이가 되니까 안 되겠지.
네.
그럼 이랑 삼이니까 몇 개? 두 개. 그래서 이렇게 되는 거죠.
네.
이해되십니까?
네.
어, 그래서 일 행은 여기 이, 삼 이렇게 나와 있네. 그 다음에 이 행은 어떻게 될까? 에이투니까. 에이투라고 하는 것은 로그의 얼마?
삼.
삼의 x죠.
네.
그럼 얘가 얼마가 돼야 돼? 일이 돼야 되겠지.
일이 돼야 돼.
그럼 x는 얼마부터?
삼부터.
삼부터 팔까지겠죠.
네.
삼의 제곱개까지니까. 그럼 여기서 대충 견적이 나오지. 우리가 뭐라고 하면 되겠어? 에이일이라고 하는 건 로그 이의 x니까 우리가 에이일이라고 하는 것은 어떻게 쓸 수 있냐면은 이의 제곱에서, 그러니까 이의 제곱은 안 들어가고 이의 일 승은 들어가고잖아.
네.
그럼 요거, 요거 한, 요걸 만족시킨 요 사이에 이제 자연수의 개수라고 보시, 보시면 되겠죠. 자, 그러면 이거는 여기는 등호가 없고 여긴 등호가 있으니까 이거에서 이걸 빼고 나서 어떻게 하면 돼?
네.
그냥 냅두면 되겠지. 자, 이젠 잘 안 속네. 자, 이의 일 승 이렇게 되는 거죠.
네.
자, 그럼 에이투는 뭐라고 쓰면 될까?
삼의 제곱.
삼의 제곱에서 삼의 일 승 빼면 되는 거지.
삼. 네.
에이삼은 뭐라고 하면 될까?
사의 제곱에서 사의
사의 제곱에서 사의 일 승 빼면 되는 거죠. 그러면 쭉 해서 얼마까지 하면 되겠어? 에이십까지 하면 되겠지.
네.
그죠?
네.
그러면 에이십은 어떻게 하면 되겠어? 십일의 제곱에서 십일의 일 제곱을 빼면 되는 거죠.
네.
그래 안 그래?
네.
그럼 이걸 지금 다 더하라는 얘기죠.
네.
그러면 요렇게 싹 더하고, 그죠? 요거 싹 더한 거 빼면 되겠지.
네.
이해돼 안 돼?
돼요.
그럼 이거 잘, 이거 또 이거 뭐 일은 어떻게 하죠? 이렇게 하지 말고 여기다 일 제곱하고 나서 일 제곱 빼면 되잖아. 일의 일 승.
네.
이렇게 하라고. 그쵸?
네.
할 수 있겠지? 그래서 이렇게 하게 되면 정답은 얼마가 나온다? 사백사십이 나온다. 이건 시그마 K제곱 쓰면 되고 이건 시그마 K 쓰면 되겠죠?
네.
음, 그래서 요게 정답이다. 됐습니까?
네.
음.